손율동 그리고 합창까지 들려드릴 건데요. 마지막까지 우리 부모님들께서 질서정연하게 함께 해주시고 너무 손을 들다든지 일어서면 뒤에 계신 부모님들께서 좀 이렇게 보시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자리에 앉아서 엘이디 등 흔들면서 같이 노래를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어서서 이렇게 찍으시면 뒤에 계신 분들이 조금 힘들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노래도 불러주시고 율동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부모님 박수로 출발할게요. 박수 주세요. 울면 안 돼. 엘이디 등 같이 움직여주세요. 엘이디 등이 없으면 휴대폰 후레쉬 움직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한 삼 주 뒤면 크리스마스죠. 계속해서 고마워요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 어, 엘이디 등이 없으면 후레쉬 꺼내서, 어, 휴대폰 꺼내서 후레쉬를 밝혀주세요.
아빠 아침에 출근할 때
뽀뽀해줘서 고마워.
엄마 품에서 잠이 들 때 잘 자줘서 고마워. 아빠 엄마 아니에요. 우리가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한번 불러볼까?
고마워요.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잘한다!
고마워요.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기쁠 때도 슬플 때도 가족이라서 고마워요. 아빠 엄마는 나만 보면
우리 예쁜 딸 고마워.
아빠 엄마 아니에요. 함께라서 고마워요. 아빠빠빠빠 고마워요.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엄마마마마 고마워요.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기쁠 때도 슬플 때도 가족이라서 고마워요.
미안해. 이렇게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죠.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해주셔야죠. 아, 다시 할게요. 친구들 미안해. 다시 한 번 더 해보자. 엄마 아빠 사랑해요. 머리 위로 하트. 시작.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이상으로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시리 금호파크 어린이집 재롱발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수고해주신 우리 선생님, 모든 선생님들 앞으로 나와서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네, 선생님들 오늘 우리 친구들 잘했나요? 최고죠? 그 뒤에는 바로 이분들의 사랑이 있어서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많은 선생님들께서 우리 원에 계십니다. 어, 비록 내 아이는 아니지만 내 아이처럼 사랑 베풀어주고 눈높이 교육 그리고 부모의 마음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십니다. 항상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도 더 큰 마음, 더 큰 사랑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우리 원장님이야 선생님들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경례! 선생님 사랑해요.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어, 인사는 나중에 개별적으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어, 제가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호명하는 반만 왼쪽 계단 혹은 오른쪽 계단으로 부모님 한 분씩만 나오셔서 우리 친구들 안아서 데려가시면 되는데, 만나실 때는 우리 안에 보면은 목걸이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목걸이를 우리 친구들 딱 전달하면서 선물 전달하면서 우리 친구들 제일 잘했어, 우리 친구 최고야 칭찬해 주시면서 우리 친구들 인솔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안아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가실 때는 앞에 보면은 우리 친구들 액자가 있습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만 가져가시면 돼요. 제일 이쁜 사진 하나씩만, 아시겠죠? 뭐 정말 이쁜 사진 우리 아이가 아니도 또 어, 이쁜 것 같다 가져가셔도 되지만 이 세상에서 제일 이쁜 사진이 우리 아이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일 이쁜 사진 하나 가져가시고 로비에는 종이 가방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외투 혹은 잠바 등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잠바, 어, 가방이 있으니까 꼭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사랑반 친구들 일어서 여러분들 왼쪽 계단으로 내려갈게요. 사랑반만 왼쪽 계단. 기쁨반 일어서 기쁨반은 여러분들 오른쪽 계단으로 가겠습니다. 기쁨반은 오른쪽 계단으로 내려갈게요. 혹시 모르니까. 기쁨반은 오른쪽, 사랑반은 왼쪽. 우리 친구들 꼭 안아서 목걸이 전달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안았으면 옆쪽으로 좀 나와주셔야지 다른 반이 갈 수가 있습니다. 미소반 일어서 미소반, 미소반 여러분들 왼쪽 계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미소반. 자, 계단으로, 양쪽 계단으로 움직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양쪽 계단으로 미소반, 그리고 웃음반 오른쪽 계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웃음반 오른쪽 계단. 자, 웃음반은 오른쪽 계단. 자, 행복반은 정면으로 내려갈게요. 다 안아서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행복반, 우리 부모님 꼭 안아서 데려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꼭 안아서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 꼭 안아서. 바깥 날씨 많이 춥습니다. 외투 잘 여며서.